예, 여기는 까론비치 언덕에 위치한 만다라바 리조트입니다. 예, 만다라바 리조트는 비치에서 좀 떨어져 있습니다. 까론비치에서 대략 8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곳은 까론비치에서 상당히 떨어져 있음에도 한국 여행객들에게는 인기가 있는 리조트입니다. 자, 이유는 룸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룸만 놓고 보면 5성급 호텔 룸을 능가합니다. 일단 룸이 크고 욕실이 큽니다. 두 번째로 이곳의 장점은 자연환경입니다. 산에 위치하기 때문에 산의 울창한 숲을 느끼면서 호텔 생활이 가능합니다. 룸들이 대부분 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곳의 장점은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이 총 5개인데 객실 수에 비해서 수영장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수영장들이 다들 크고 디자인이 좋아서 이곳에서 나가지 않고 수영장에서 시간 보내려고 하는 여행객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지금 이곳은 만다라바 리조트 앞에 환경입니다. 자, 여기 만다라바 리조트 앞에 길은 약간 경사져 있습니다. 만다라바 리조트가 언덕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까론비치를 오갈 때 또는 까론비치 상가 지역을 오갈 때는 약간 경사진 구간을 지나가야 됩니다. 네, 여기 아래까지는 그다지 경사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다라바 리조트 가까이에 와서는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경사 졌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나이 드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도보로 이동하는 것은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젊은 분들하고 건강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자, 만다라바 리조트는 까론비치 중앙에 해당되는 까론 서클까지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 따라서 호텔의 무료 셔틀 이용해서 까론비치나 상가 지역을 방문하면 비교적 편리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차량이 리조트 내를 도는 썽태우입니다. 또한 까론비치와 까론비치 서클을 오가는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들을 타고 비교적 까론비치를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만다라바 리조트 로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자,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이와 같이 멋진 전망대 같은 로비가 나옵니다. 자, 지금 앞에는 만다라바 리조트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예, 앞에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앞에는 로비입니다. 자, 여기 앞에서 공항 픽업 차량이나 여행사 투어 차량들이 내리고 서고 고객들을 태우기도 합니다. 자, 승객들, 즉 숙박객들은 이곳 로비에 머무르면서 기다렸다가 운전사가 이름을 부르면 그 차량을 타고 가면 됩니다. 자, 이것은 만다라바 리조트 로비입니다. 자, 산에서 내려오는 물소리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편안한 느낌으로 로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로비에는 이와 같이 컴퓨터도 있으면서 인터넷이 가능합니다. 자, 로비에서 보이는 리조트 룸들이 일부 보입니다.